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들 데이트하시고 빼빼로데이라고 많이 행사하지 않습니까? 좋은 날도 보내시고요. 과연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날은요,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아, 요 날은 농업인의 날로서 우리의 또 하나의 계기가 되는 날이죠. 네, 농업인의 날입니다. 아우, 자외선. 어, 이뻐. 어우, 원효 해고불, 예. 어우, 원효 해고불, 예. 네, 농업인의 날은요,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라기보다는, 네, 토, 월, 토, 일 이렇게 해서 농부는 흙에서 나고 흙으로 간다. 의미가 깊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토, 월, 토, 일인데 토랑 토가 있죠. 요거는 한자 십이랑 일이 합친 거여서 십일로 되고요. 그게 두 개가 돼서 십일월 십일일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파이어! 자, 십일월 십일일 우리 빼빼로데이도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날이지만, 네, 농업인의 날로서 농부들의 노고와 땀, 이것들을 생각하는 것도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이상 한강이었습니다. 기야, 십일월 십일일 흑토에서 십일 만드는 거 참 창의적이죠?